그동안 이제 축산업에 종사하면서 돈 벌어갖고 뭐 했냐 하면은 전부 분노 처리하는데 냄새 안 나게 하고 분노 처리하는데 다 이렇게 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10년 전부터 지금 저희 농장인데 미생물을 활용해 가지고 냄새를 잡아가지고 우리 축산과학원에서 전국의 냄새가 가장 안 난 농장이 어디냐 했고 10개를 선정했는데 저희 농장이 선정이 됐습니다. 또 저도 이 미생물 순환형 그 돈사를 해가지고 농림부에서 인증한 신지식인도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지금 미생물에 관심이 많은데 오늘 이런 좋은 포럼이 있어서 제가 또 이렇게 승계가 된 것 같습니다. 저희 농장은 한 만두 규모 정도 됩니다. 만두. 여기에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많이 합니다. 동네 이장도 하고, 이장도 17년 하고 있고, 영농회장도 17년 하고 있고, 뭐 요즘 주민자치위원회 사무국장도 하고 있고, 또 이런 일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소개를 할까 합니다. 먼저 축산업 현황을 좀 보겠습니다. 앞으로 농업 경쟁력이 국가 경쟁력을 상징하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식량 주권이 곧 안 보여 농산물을 많이 가진 나라가 강대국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나라 현실은 지금 그 곡물을 보면은 25.3% OECD 국가 31개 국가 중에 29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농업 인구는 70년대 1440만 명에서 지금은 한 250만 명 이렇게 지금 농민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우리 축산업 중에서 돼지는 미국을 타파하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1위를 하고 있습니다. 10개 품목 중에서 6개가 축산업을 이렇게 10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80만 쌀농사 진 사람보다는 5천만 농가가 이렇게 1위를 진 겁니다. 5천 농가가. 2017년도 농업 생산액 중 돼지가 약 7조 3천억, 국민의 단백질 56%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농축수산물 비중 중 43%를 차지하고 전체 농업 생산액의 약 44조, 축산 생산액의 19조, 국민 1인당 육류 소비량은 2010년에 38kg에서 이제 50kg 육박합니다. 또 우유, 계란 이렇게 다 포함하면은 140, 150kg 가깝고, 생산액 기준 상위 10개 품목 중 6개가 축산업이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1인당 그 쌀을 먹는 것은 62kg 먹는데 축산물은 벌써 150kg 이렇게 육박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했듯이 생산량 축산업 15조에서 20조에 내에 있고 관련 산업까지 포함하면 약 30조 이상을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축산 냄새는 무엇이냐? 축사 및 가축 분노 퇴액비화 시설에서 발생된 기체 상태의 물질로 사람의 코를 자극하여 불쾌감과 혐오감을 주는 것을 갖다 냄새라고 합니다. 축산 냄새 민원이 전체 30%, 작년에 우리 전라남도는 38%에 이렇게 했습니다. 축산 냄새 저감 기본 관리 요령은 뭐 간단합니다. 예. 예, 양돈 농가들의 그 생산성 하위 30%는 MSI가 15.5도, EU 폐사율이 21.6도입니다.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도드람 양돈 농업에 제가 이제 이사로 있는데 도드람 양돈 농업이 우리나라 돼지 15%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1년 예산이 3조 6천억, 직원이 한 860명 정도 있는데 거기는 이제 MSI를 27도를 달성하면 2천만 원의 포상금을 줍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작년에 137농가가 치열한 경쟁을 했는데 저희 농장이 6위를 했습니다. 참고로 저희 농장은 이런 PS 농장이 아니라 고기를 생산하는 농장이 아니라 종돈장입니다. 근데 PSI 27.8도, MSI 25.4도를 했는데 이 정도면 유럽에 따라갑니다. 이것이 제가 아까 그런 많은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둔 것은 미생물의 힘이지 않냐. 그래서 미생물로 이렇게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단 농장은 EU를 시켜갖고 21% 정도 죽이고, 예. 우리나라 하이가 15.5두, 한 마리, 어미 돼지 한 마리로 15.5두를 출하한다는 것입니다. 또 EU는 25.1도, 저희 농장은 여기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질병 발생 원인은 시설 한계, 냄새가 47%, 외부에서 들어온 건 12.8%, 방역에 문제된 건 19.2%에서 관리 미흡은 20.5%, 이건 축산과학원 데이터입니다. 돈사 내부의 공기질이 개선되어 돼지 폐사율 47% 감소하고 증체량이 6.1% 증가된 것도 이건 미국에서 지금 나온 자료입니다. 자, 미생물은 아까 우리 전문가들이 많이 말씀했지만은 우리나라의 미생물 업체는 약 840개 업체가 있습니다.
뭐 1년에 300개는 새로 생기고 300개는 또 없어지고 이런 아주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저희가 우리 농장에 사용하는 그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이 두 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있는데 대표적인 게 락토바실러스는 이제 막대기 우유라는 뜻으로 체내 소화기관 중심으로 골고루 퍼져 장이나 질, 자궁, 입안에 정착하여 살면서 장염 치료에 도움을 주며 대장균, 포도상균, 살모넬라 등의 항병력이 있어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호흡기, 소화기 질병을 예방한다. 또 애시도필러스는 소장 미생물로서 소장에 살면서 장 건강을 지켜주어 소화율을 높여준다. 이 미생물을 좋은 거 쓰면요, 우리가 지금 실제 돼지 사료를 먹이면 소화율이 60%뿐이 안 됩니다. 그런데 미생물을 쓰면은 뭐 10% 정도는 또 소화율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그럼 사료값이 10% 줄기 때문에 대단한 것입니다. 미생물, 아까 우리 강계호 의원님께서 말씀했듯이 유해균, 뭐 유익균 해가지고 중간균 이렇게 같이 따라가는 것이고, 농장 내에 미생물 활용은 이렇게 뭐 미생물 사료에다 주고 또 온수에다 주고 돼지 급여의 사료 소화 효율을 높여 생산성을 향상하고 질병을 감소시키고 분노 악취 원인을 이렇게 함량을 낮춰주는 것입니다. 미생물 희석액을 축사에 살포하여 암모니아나 또 황화수소, 복합악취 등의 악취 유발 성분 미생물이 생육, 성장하면서 제거되는 것입니다. 축산. 가축을 사용함으로써 인간의 생활에 유용한 물질을 생산하고 이용하는 농업의 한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했듯이 이 축산 분노가 아마 우리나라의 농토를 살릴 수 있는데 지금은 이게 천박하게 천대받고 있습니다. 가축 분노 이제 처리는 주로 이제 분노를 분리해서 또 분은 퇴비하고 노는 정화 방류하기도 하고 또 액비화로 만들어 살포하기도 합니다. 또 분노 혼합된 것은 분노를 혼합해서 돈사 액비 순환 시스템으로 처리하기도 하고 또 바이오가스를 빼기도 합니다. 정화 처리는 요즘 이제 또 큰 농장에서 이렇게 합니다. 많은 돈을 들여서 이렇게 지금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호기적, 혐기적 처리, 생물학적 질소인 제거를 걸쳐서 이렇게 지금 방류를 합니다. 또 퇴비화는 이렇게 교반을 시켜갖고 이렇게 교반을 시키면 공기를 넣어주면 이렇게 발효가 돼서 퇴비화를 시킵니다.
저희도 이제 이 액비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 지금 우리 장성에는 한 1200헥타 정도 이 잔디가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지금 돼지 분노를 안 뿌려준다는 민원이 많습니다. 분노가 없어서 좀 이렇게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이렇게 분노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넓은 공간에 트랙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살포를 합니다. 이건 외국 사례인데 바이오가스를 빼는 것이고요. 이게 이제 순환형 돈사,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저희 농장은 이렇게 순환형 시스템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액비가 나오는 것이 손으로 만져도 전혀 냄새 안 나고 뭐 손금이 보일 정도로 이렇게 잘 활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능성 유산균, 미생물의 대량 우점화 및 돈사 순환 방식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순환돈사 시스템 운영 사례는 제가 2009년도부터 순환돈사 시스템을 첫 도입해서 지금 10년간 15개 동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악취 해결할 수 있는 현재 가장 좋은 시설로 저는 사료됩니다. 그래서 지금 농림부나 환경부에서도 앞으로 돼지 분노 악취를 해결하는 방법은 이 방법뿐이 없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은 농가들이 특히 돼지 농가들은 이걸 적극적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처리장 400톤, 200톤이 한 개인데 두 기를 설치하면 약 1억 원이 소요되는데 비육돈 1000두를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이런 기능입니다. 순환형 돈사 주처리장 200톤 1기당 한 5천만 원 정도 이렇게 소요됩니다. 그 중에서 지금 농림부에서는 40% 보조, 60% 융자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 지자체에서는 이제 너무 냄새 때문에 문제가 된 데서는 또 지자체 자금을 해갖고 많이 투입한 데도 있습니다. 우리 군 같은 경우는 이제 2010년에 오염총량제가 전국의 5개 시군 중에 1위로 이렇게 걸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성의 나노산단이나 또 농업물류센터를 건설이 어렵게 돼서 그전 가축 분노 처리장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걸 설립을 하는데 순환형 돈사를 해가지고 처리를 하는데 축산 농가만 노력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아서 이제 지자체와 지역 주민들이 함께 노력해서 약 장성군에서는 3만 5천 두 규모의 공동자원화를 이렇게 설립을 했습니다. 이거는 액비화 70톤하고 또 퇴비화 70톤, 또 공공처리장 95톤 이렇게 액비유통센터 1개소를 해서 전국의 잔디 농가가 한 70%를 우리가 갖고 있는데 또 사료작물 1,500헥타까지 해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분노가 없어서 난리가 나서 작년에 이제 약 10,000두를 늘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한 4만 두에서 4만 5천 두 정도 저희들이 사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때 당시는 이제 약 9,000두 사육 형태는 일괄 사육을 했고, 분노 처리 현황은 돈사 액비 순환 시스템 15동을 해가지고 공동자원화 시설을 운영하면서 협회에서 운영하면서 농장 또 액비 유통센터까지 이렇게 하면서 안전히 처리를 해냈습니다. 순환형 돈사는 돈사에서 집수조로 고액 분리해서 또 분노 고속 발효시켜서 액비 저장조를 이렇게 보내는 것이 있고, 또 고액 분리를 돈분 1차 교반해갖고 2차 교반해갖고 퇴비로 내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순환형 돈사 전에. 그래서 이제 순환형 돈사는 이렇게 도입을 했습니다. 악취 발생 원인을 완전히 감소했고 운영 인력 및 분노 처리장 처리 비용도 굉장히 절감을 했습니다. 이런 형태입니다. 이제 축사에서 나오면은 온수조로 들어가서 유랑조로 걸쳐서 투입조를 걸쳐서 1차 폭기조, 또 발효조를 걸쳐서 2차 폭기조, 또 1침전조, 2침전조 해서 순환으로 해갖고 다시 이렇게 계속 365일 이렇게 돌리는 것이 순환형 돈사입니다. 여기는 반드시 미생물이 들어가지 아니하면은 이게 운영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사로에 톤당 1kg를 타고 또 여기에 주처리장에 또 적정량의 미생물을 넣어줍니다. 입식 전에는 슬러리 피트에다가 한 30cm 물을 채워갖고 미생물을 먼저 살포하고, 그리고 축사에서 이렇게 키우면은 돼지가 먹으면서 축사에서 한 50%가 발효되고, 또 그 미립이 된 것이 다시 주처리장에 이렇게 발효가 돼가지고 100% 이렇게 액비로 나옵니다. 운영 조건은 바닥에는 전면 슬러리를 했고, 슬러리 피트 용량은 약 한 340톤 한 동당, 깊이는 1.1m, 높이는 65cm로 이렇게 물을 채웠습니다. 분노를. 피트 배기 장치는 없고, 분노 배출은 자연 유화 방식으로 했고, 분노 배설량은 약 4.2톤, 한 동에 830톤 정도 들어가는데 4.2톤 정도 했습니다. 순환수량은 한 15톤 정도, 액비 생산량은 매일 3, 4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것이 지금 액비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거 보면서 이제 미생물 활성 상태를 보면서 액비로 보면서 미생물을 더 투입할 건가 아니면은 적당량을 투입할 것인가, 이걸 액비로 보면서 판단합니다. 슬러리 피트 스컨과 퇴적 현상을 또 방지하고, 슬러리 분노 처리 시설 호기 조건을 유지하기 위해서 aerator를 가동을 합니다. 또 분노 처리 시설 기포 발생, 악취 발생을 억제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를 이렇게 봐주고 있습니다.
잔디밭에 지금 뿌리고 있는 광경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저희들이 하면 안 돼서 환경관리공단에다가 의뢰를 했습니다. 이 비용을 한 8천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한 환경관리공단 직원들이 6개월을 얘기해서 실험을 계속했습니다. 어느 정도 나온가? 그래서 지금 이제 장비를 대가지고 계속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실험한 결과 복합악취 측정 결과가 저희 농장 같은 경우에는 한 143 ppm, 그리고 일반 타 농장 스크래퍼 돈사는 2540, 약 18배 정도 줄었습니다. 그리고 황화수소, 눈을 따끔따끔하게 하는 황화수소는 저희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0.04, 무창돈사 슬러리에서는 약 0.43, 약 11배 정도 이렇게 줄었습니다. 그리고 암모니아, 냄새가 나는 암모니아는 이 순환형 돈사에서는 4.3 ppm이 났고 일반 개방돈사 스크래퍼에서는 30 ppm이 나서 7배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역시 순환형 돈사 내의 냄새 물질 감소 효과를 이제 축산과학원에서 또 검사를 했습니다. 슬러리 돈사는 7,599, 순환형 돈사는 201, 약 97%, 페놀류는 140, 42, 인돌류는 12, 1, 이 정도로 이렇게 감소가 됐습니다. 암모니아 또한 슬러리 돈사는 40 정도 ppm이 나왔는데 순환형 돈사는 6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수질 분석을 했는데 일반 돈사는 한 2만, 또 순환형 돈사는 258이었고 78배 정도 이렇게 BOD가 낮아졌습니다. 순환형 돈사 배출수, 유입수에서 오염물질이 또 굉장히 감소가 됐습니다. 이 물을 보면 이제 돈사 배출수고 이것이 이제 돈사에 들어가는 물입니다. 돈사에 나올 때는 이 정도 나오는데 발효가 돼갖고 주차장에 발효 돼갖고 들어갈 때는 또 이 정도 물을 계속 이렇게 순환을 시킨 겁니다. 뭐 개선 효과는 장단점이 있는데 굉장히 순환형 돈사 시스템에는 뭐 고역 분리가 불필요하고 퇴비화 시설이 불필요하고 소요 인력이 감소되고 사육일수가 한 10일 정도 빨랐습니다. 180일인데 저희들이 115kg 키우는데 한 170일 정도 나왔고 폐사율도 1, 2%고 일반 돈사에서는 한 5 내지 10% 정도 되는데 사육 물도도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거의 냄새는 없었습니다. 일반 돈사는 악취가 많았고요. 예. 또 시설 비용도 처음에만 좀 투자됐지만 절감되고 또 고액 분리 이런 것도 필요가 없었습니다. 생산비가 절감되고 또 여러 가지 다 좋았는데 이제 단점은 적용된 돈사는 많지만 정상 가동이 또 미비한 돈사들도 많았습니다. 또 액비 저장조 5월에서 10월 중에 발생된 잉여 액비를 저장하기 위해 별도 또 저장조가 필요했습니다. 뭐 타 돈사도 마찬가지겠지만 또 소독 사용 금지는 미생물에 의해 처리 방식이므로 돈사 소독이 이렇게 참 어려웠고 하지만 이제 1분을 하면 또 미생물이 바로 생성됐습니다. 이제 이 돈사를 지금 전국에 한 500개 농장이 지금 순환형 돈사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전남에도 한 100개 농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실패하는 농장들이 가끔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1000두 규모로 2000두로 돌린대. 또 정확한 미생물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적당한 미생물을 사용했을 때, 또 공사 비용이 많이 드니까 적당히 뭐 짝통으로 했을 때, 기존 돈사 순환형 돈사로 전환할 경우 슬러리를 안전 비우지 않았을 때, 또 공사비 절감을 위해서 주철장 용량을 축소시켜 이렇게 짝통 기계를 이용했을 때는 잘 안 됐습니다. 예, 분노 순환 시스템을 활용해서 이제 유기농 액비를 생산했고 또 복지양돈을 실현했고, 그러다 보니까 또 돈을 벌었고 경쟁력이 갖춰졌고 또 지역사회하고 아까 같이 뭐 민원으로 인해서 다투지 않았고 악취 민원이 최소화됐습니다. 예, 저는 이 지금 헌법 35조 1항이 굉장히 무서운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환경부에서 주로 이 얘기를 갖고 지금 축산 농가들을 잡고 있는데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가지며 국가와 국민은 환경 보존을 위하여 노력해야 한다고 이렇게 딱 썼습니다. 이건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축산을 하면서 또 어떤 일을 하면서 우리 국민한테 불쾌감을 준다든가 또 민원을 발생한다든가 악취를 풍긴다든가 이거는 앞으로 축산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저는 계속 환경법은 바꾸고 있습니다. 제가 한돈협회 환경대책위원 중에 한 명인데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환경부에서는 계속 법을 바꾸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용인, 포곡단지 이런 데도 지금 법을 관리직으로 묶어가지고 거의 저희들이 힘들 정도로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법이 곧 우리의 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냄새 풍기고는 돼지를 키울 수 없지 않는가, 또 축산을 할 수 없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끝냈습니다. 예.